그렇다면 판각에 따르는 비용과 시간, 그리고 사후 보관의 어려움까지 큰 목판본의 제작을 고집한 이유는 무엇일까? 경상북도 안동. 현재 문맥을 이어오고 있는 안동 문중의 종가는 모두 100여 곳. 위업을 세운 조상에 올리는 불촌이 제사를 모시는 종가가 50여 곳이나 될 정도로 문중이 가지는 위상과 역할은 여전히 막중하다. 책판의 분포 지역이 안동을 비롯한 경북 지역에 집중되는 것만 보아도 조선시대 학문과 교육의 중심이 어디에 있었는지 짐작할 수 있는데, 집안의 가풍과 학문적 내력이 담긴 유교 책판은 그 집안의 위상을 짐작케 하는 지표가 되기도 한다. 비효율적일 만큼 엄청난 인력과 재정이 투입되는 일이지만 조선시대 유교 책판의 제작은 꾸준히 이어져 왔다.
우리 조상의 학문적인 업적을 두고두고 간직을 하겠다라고 하는 생각도 포함이 되어 있을 것이고, 또 스승의 학문이나 그 선조들의 학문의 내용을 조금도 변함이 없이 후학들에게 그대로 물려준다라고 하는 관념도 들어가가 있을 것입니다. 또 하나는 아시다시피 조선이라고 하는 나라는 신분제 사회입니다. 신분제 사회죠. 그래서 이러한 그 책판을 간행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그 가문을 상징하는 심볼로서의 그 역할도 하는 것이 바로 이러한 그